안녕하세요. 프라임 전동지게차입니다. 오늘은 도요타 좌승식 지게차 일 점 오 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요타 지게차는 중고지게차로는 판매량이 제일 많은 우수한 브랜드이면서 잔고장이 거의 없어 튼튼하다고 평을 받고 있어 고객들의 선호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오늘의 지게차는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일 점 오 톤입니다. 마스트 이 단의 높이 삼 미터까지 올라가고 중고지게차지만 신차만큼 힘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의 지게차는 이천십칠 년 유월식입니다. 연식도 좋고 지게차 상태도 컨디션 최상입니다. 포크, 마스트, backrest 등 약간의 사용감이 있긴 하나 작업하기에는 불편함 없이 부드럽게 작동 가능합니다. 운전석 앞 유리로 되어 있어 작업 현장의 비, 바람, 먼지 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뒷면은 미닫이 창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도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태 좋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이 제원표입니다. 현재 지게차의 사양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지게차의 사용시간은 사천칠백사십사 점 사 시간 확인됩니다. 배터리 상태 최상입니다. 전동지게차는 배터리로 움직이는 만큼 배터리 상태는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의 지게차는 전압, 출력 체크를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 좌석 뒤에 미닫이 창문이 있습니다. 작업 현장에 따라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프라임 전동지게차는 유튜브 및 네이버 블로그에서 연식, 명판, 사용시간 등을 모두 공개하여 판매 및 임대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과의 약속을 최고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프라임 전동지게차가 되겠습니다.
What's poppin'? Brand new whip, just hopped in. I got options. I can pass that bitch like Stockton.